자, 이제 수정 기능 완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template까지 이제 수정을 해보았고요. 자, 우선 서비스에 modify라는 게 있어야겠죠? 자, modify 먼저 한번 넣어줄게요. question 서비스 들어가셔가지고 밑에 쪽에 modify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odify도 역시 question 일단 받고요. 다음 subject랑 content, 바뀐 데이터도 바뀌겠죠? 그래서 그 중에서 다 수정할 필요는 없고 subject랑 content 그리고 modify date를 업데이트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거를 다시 repository에 save 해주시면 끝나고요. 그런 다음 컨트롤러 마저 수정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기존에 get mapping만 만들어 놨죠? 근데 이번엔 post mapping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달고 다음 여기에다가 이제 post mapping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get mapping이 아니라 post mapping 이겠죠? 이렇게. 그리고 뭐 이름은 딱히 상관이 없겠지만 똑같이 public string modify question 해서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받을 땐 이제 인증된, 이 인증이 완료된, 예, 유효된, 유효한 question form을 받고 다음 question form 한 다음 이제 뒤에 써줘야 되는 게 binding, 그쵸, result, binding result까지 이제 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할까요? id 필요하겠죠? 자, path variable 네, 똑같이 id 다음 integer. 자, 개행을 좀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integer id 그리고 마지막
principal.
그쵸, principal.
이거 순서는 상관없나요?
네, 상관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valid 다음에 binding result가 나와야 됩니다.
Binding. 그 나머지 상관없나요?
네. Principal 이렇게 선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뭘 해야 되죠? 만약에 binding result 점 has errors, 그러니까 에러가 발생을 하면은 이제 return을 다시 question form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question form QUE죠. 이렇게. 그 다음 성공을 하면요. 성공을 하면은 question
그래서
question 해서 this question service에 있는 get question 다시 얻어와야겠죠? 근데 이게 유용한 데이터들인지 검증을 한 다음 이게 검증이 완료되면은 question id 받아와서 만약에 이 question get author get username 을 equals, 그쵸? 문자 비교는 equals였죠? 해서 principal get name 이랑 비교를 했을 때 이제 그게 다르다 라고 하면은 아까처럼 이렇게 수정 권한이 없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그냥 한 세트로 그냥 암기해야 되는 거예요. 위에 있었던 binding result부터 해서 if question service까지 있는
네, 뭐 비슷하죠?
if 두 개는 그냥 어디에 써도 상관없는 없는, 네.
이거요?
if 두 개, 네.
이거요?
네.
어디,
그거랑 그거 두 개. 네. 이거는
Object는 객체형들이고 옵션은 그냥 이미지나
어디에서도 상관없냐, 뭐, 약간 다른 기능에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 요거랑 요거를요?
네.
요거는 이제 수정 권한을 체크할 때 넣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그냥 질문 같은 그냥 등록 폼에서는 딱히 수정 권한 체크 같은 게 필요 없잖아요.
거의 유사한 네.
로그인된 사용자이기만 하면 되니까요.
로그인.
새로 등록할 때요.
아, 네.
그쵸? 그럴 때는 그냥 요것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다 됐으면은 이제 this question queue죠. 서비스에 modify한테 전달을 해주면 됩니다. question이랑 그 다음 question form에 있는 get subject 요거랑 question form에 있는 get content. 자, 이렇게 세 개 넘겨주면은 우리가 만들어준 거에서 이제 받아서 수정을 해주겠죠. 그리고 return 해서 redirect는 어디로 해주면 좋을까요? 여러분이 사용자면은 수정을 했을 때 어디로 가는 게 좋으신가요? 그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redirect 했을 때 question 에 디테일에 다시 돌아가면 좋겠죠. 그래서 %s 한 다음 id 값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수정 기능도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뭐 복사하셔도 상관은 없겠지만 여러분이 구조를 익히려면 직접 타이핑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user 1. 우리 지금 회원이 한 명밖에 없는데 나중에 추가적으로 좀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테일 가서 수정을 이제 진짜 해볼게요. 자, 302번이고요. 302번 수정을 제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고 이제 수정을 해볼게요. 저장하기 하면은 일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고 하면서 디테일 302번으로 넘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question 확인했을 때 진짜 실제로 302번이 이렇게 수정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modify date도 추가가 됐죠. modify date는 기본적으로 null이어도 돼요. 왜냐면 수정 날짜이기 때문에 수정을 안 했다 라고 하면 굳이 여기를 채울 필요가 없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수정 기능 마무리하겠습니다.